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 이 시간에는 문제 부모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어느 나라 어디에 가도 사회적 문제가 있습니다. 문제가 없는 나라, 문제가 없는 도시는 없습니다. 참으로 이 지구상에서 문제 없는 곳을 찾아볼 수 없죠. 왜냐하면 죄인들이 모여 살기 때문입니다. 특히 교육에 지대한 관심을 가지고 정성을 쏟는 우리의 조국 대한민국에도 교육 때문에 많은 부모님들이 촉각을 세우며 자녀들을 교육시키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자녀가 학교에 다니는데 엄마 점수가 있냐 없냐 하며 부모의 지원 점수를 헤아린다고 합니다. 엄마들의 극성스러운 열정을 소재로 한 코미디 영상까지 나올 정도로 엄마의 역할이 큰 것을 볼 수 있어요. 내 아이가 자라는 동안 사회교육 시스템을 벗어날 수 없기 때문에 그 속에서 어떻게 해서든지 훌륭하게 키워내고 싶은 마음은 엄마가 된 사람으로서 내 자녀에 대한 사랑이 있다면 학교 교육에 대한 관심을 꺼버릴 수가 없는 것입니다. 그래서 관심의 정도가 얼마나 되냐에 따라 도가 지나친 관심은 오히려 자녀에게도 또 주변 사람들에게도 도움이 되지 못할 때가 있다는 것입니다. 요즘 한국에서는 문제아가 문제가 아니라 문제 부모가 문제라는 말이 회자되고 있습니다. 부모가 문제를 만드는 그 원인을 제공하기에 그 산물로 문제아가 만들어진다는 말입니다. 제가 세미나리아에서 기독교 교육을 전공할 때 전공 과목 수업을 흑인 교수님으로부터 들은 적이 있습니다. 그분은 할렘에서 목회를 하시는 분이었는데 기독교 교육을 가르치면서 칼 앨리스 넬슨 박사가 쓴 Where Faith Begins, 믿음이 시작되는 곳이라는 책을 부교재로 사용하셔서 교회 교육에 대한 강의를 하셨습니다. 이 책은 미국 기독교의 주류 교단의 쇠퇴 현상을 들어 신앙의 전수가 제대로 되지 못해 오늘날 기독교인들이 많이 줄어들고 또 젊은이들이 교회로부터 많이 빠져나간 원인을 분석하고 해결 방향을 제시한 그런 내용의 책입니다. 신앙의 자유를 찾아 미국 땅에 왔던 유럽 이민자들의 후손들이 부모 세대와는 달리 세상의 흐름에 따라 자유롭게 살기 원하고 또 개인주의가 점점 더 강해지면서 가족의 결속력, 특히 신앙 중심의 가족의 결속을 벗어나 자기가 원하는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면서 신앙과는 멀어지는 세대들이 되었다는 것입니다. 교수님은 어른들, 특히 부모님들의 책임을 많이 강조하시면서 주일학교부터 시니어들까지 항상 함께 참여하는 교회 프로그램이 많아야 그 속에서 아이들이 자라면서 추억도 생기고 어른들과 대화도 많이 나누게 되어 공통 분모가 생긴다고 신학생들에게 섬기는 교회에서 그렇게 해보라고 강의를 하셨던 것을 기억합니다. 벌써 삼십오 년 전의 일입니다. 그런데 안타깝게도 미국의 주류 교단의 이런 현상이 이민이 끊어진 한인 교계에도 이민 이 세, 삼 세 되는 자녀들이 부모 믿음과 함께 가지 못하고 교회에서 빠져나가고 신앙의 중요성을 인식하지 못한 채 비신앙화 되어버리는 다른 세대가 되는 경향이 나타난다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전적으로 저들의 잘못이라기보다는 후손들에게 믿음을 전수하지 못했거나 신앙의 전달을 실패했기 때문에 나타나는 결과라는 것을 우리는 받아들여야 합니다. 가슴 아프게 직분자 자녀들도 목사 자녀들도 세상 풍조에 휩쓸려 내려가는 일이 얼마나 비일비재한지요. 부모로부터 경건함과 성결함을 보고 배우지 못했는데 부모가 말을 한다고 해서 저들에게 먹힐 말이 있겠습니까? 그래서 문제 부모만 있을 뿐이라는 그 말을 듣게 되는 것 같습니다. 그러나 감사하게도 하나님은 기도하는 부모를 둔 자녀들은 꼭 다시 돌아오도록 불러주시는 것을 봅니다. 잠시 받는 고난을 통해 저들이 깨닫고 주님 앞으로 탕자처럼 돌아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앙은 감동이어야 합니다. 자녀가 부모의 삶을 통해 감동이 되고 또 공감이 되며 삶의 모습에서 우러나는 산 메시지가 저들의 마음에 심겨져야 나도 우리 부모님처럼 하나님을 잘 섬겨야겠다는 결심과 의지가 생기게 되는 것입니다. 솔직히 말로 지식은 전달할 수 있겠지만 신앙은 전수가 안 되는 것 같습니다. 비록 문제 부모였을지라도 회개하고 울며 통곡하고 기도하는 부모의 기도는 하나님께서 반드시 응답해 주십니다. 이제부터는 내 자녀의 신실한 신앙을 위해 기도하고 저들이 항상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 살며 또 내 자녀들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옳은 길로 돌아오도록 쓰임받는 귀한 자녀들이 될 수 있도록 위해서 기도하는 우리 부모님들이 모두 되시기를 소망해 봅니다.